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국전자인증입니다. 자, 전자인증 차트 지금 보시면 어때 보이시나요? 괜찮으신가요? 일단은 뭐 이렇게 중간중간 뭐 대량 거래량이 한 번씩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매수세, 뭐 자잘하지만 이런 매수세 계속해서 나오면서, 자, 매수세가 있는데 윗꼬리를 계속 달아주네요. 윗꼬리를 계속 달아주고, 자, 이런 양봉이 있지만 거래량이 실지도 이제 실어서 이렇게 나온 것도 아니고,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그 다음날, 자, 이렇게 양봉을 6%에 6%지만 이런 완전히 이제 양봉을 장악을 해도, 자, 그 다음날 마이너스 7%까지 빠져서 마감이 됩니다. 예, 굉장히 좀 악질적인 종목일 수도 있는데요. 자, 일단 주봉 차트 한번 봐볼게요. 자, 주봉에서도 계속해서 이런 상승력 계속 나와주는 중입니다. 나와주는 중인데, 자, 이런 차트에 이런 뭐 한국전자인증이 뭐 내재 가치는 있겠지만, 이런 차트에 어느 정도 이 그 차트가 만들어지는 그 까닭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 종목은 호재가 없습니다. 일단은 호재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양봉이 나오더라도, 자, 금방 이렇게 음봉이 나와줄 수가 있는 것이고, 상승이 나왔지만 상승이 강하지 못하고 연속 상승이 추가로 나와주지 못하고 밀리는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오늘 양봉을 만들어줘서 제가 이 종목을 갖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일단은 8,340원이 일단은 오늘 마감이 됐는데, 자, 8,800원이 단기 고점이고 그 다음에 저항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이제 기본적으로 한 9,200원 정도는 상승 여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갖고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자, 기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기사를 하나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사 내용을 하나 제가 띄워드릴게요. 자, 카카오페이 빠르면 오늘 상장심사 청구한다. 예, 이게 지금 이제 이슈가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 한국거래소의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한다라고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카카오 지분이 56.1페이, 1%나 예, 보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을 갖고 나온 이유는 오늘 라온시큐어, 그 다음에 드림시큐리티, 그 다음에 한국전자인증, 그 다음에 한국정보인증, 다 이제 알리페이 관련해서 뭐 이제 한국정보인증이 이슈가 있는데, 자, 이 종목이 계열사로서 한국정보인증을 뛰어넘어서 제가 이 종목을 갖고 왔고요. 자, 한국정보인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국정보인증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저점이지만 거래량 한 번만 터져주고 이런 거래량이 한번 발생이 되면 자, 단기적인 급등력이 한번 나와줍니다. 근데 이 종목은 대놓고 나와주질 않아요. 항상 비실비실대고 몸이 아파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실적이 좋더라도 자, 실적은 이 종목이 더 낫습니다. 이제 한국전자인증보다는. 자, 한국전자인증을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한국전자인증은 이제 한국정보인증보다는 실적이 이제 뭐 매출이나 이런 게 좀 적기는 적는데 그래도 상승 할 수 있는 요건은 됩니다. 그리고 시총이 한국정보인증보다는 낮은데 탄력성이 한국전자인증이 훨씬 나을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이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데, 일단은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올해 IPO를 하면서 지금 진행하면서 올해 상장을 좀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고를 하고 있는데 이 종목 자체가 또 상장 이슈, 예, 지금 계속해서 나스닥 상장, 그 다음에 또 쿠팡 상장, 뭐 여러가지 뭐 마켓컬리도 그렇고 여러가지 상장 이슈들 있는 종목들 단기 수급력이 나와줬잖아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이 종목은 뭐 실적은 원래 좋았습니다. 원래 계속 흑자 전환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슈가 있으면 단기 급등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을 제가 갖고 나와서 말씀드린 이유가, 자, 계속해서 이런 빨간 거, 그러니까 빨간 흐름, 거래량, 그 다음에 이런 매수세도 빨간 흐름이 나와주는 종목들은 결국에 한 번씩 이제 급등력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만약에 빠진다. 자, 만약에 빠진다고 했을 때, 현 구간에서 빠진다고 했을 때, 자, 한 7,500원 정도, 이제 아니면은 여기에서 이제 60일 정도. 자, 그래서 분할 접근이 가능한 종목이다. 그리고 이제 당장의 매수를 이 구간에서 한다고 쳐도 분할 접근을 하면 문제가 없다. 대신에 실적 이슈, 그 다음에 뭐 성장성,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카카오페이나 아니면 다른 이슈라도 이슈가 나오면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종목이 이제 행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뭐 지금 당장에 제가 볼 때는 카카오페이가 자체가 카카오뱅크보다 더 빨리 상장을 할 수 있다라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거든요. 이제 갖출 거는 다 갖췄어요. 카카오페이도 갖출 건 갖췄기 때문에 일단은 거기에 대한 관련주로서 상승력이나 급등력들이 종목마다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단기성이지만 당장에 올라간다면 9,000원 이상을 단기로 뭐 윗꼬리를 이런 식으로 뽑아주더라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갖고 나왔고요. 자, 이 종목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뭐 5%가 됐던 10%가 됐던 이 수급이 나와줘서 일단 이제 뭐 매수를 해서 충분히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막고 있어요. 뭐 7만 주, 뭐 3만 주, 2만 주 이런 식으로 막고 있는데, 자, 부질 없습니다. 이거를 관리하려는 매수 주체가 지금 계속해서 주가에 대해서 이슈가 없기 때문에 종목이 먼저 상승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보일 수도 있고요. 자, 이 종목이 이제 어느 정도 상승력이 나와준다면, 자, 여기 이제 고점이 완전 최고점이거든요. 이제 주봉 최고점이 9,400원입니다. 이제 이 구간은 당연히 상승을 목표가로 보고 이제 갈 수 있는데 각 저항들은 다 넘을 거예요. 제가 계산했을 때는 이 고점들은 다 넘을 겁니다. 자, 왜냐면 제가 이제 TS 인베스트먼트는 이제 크래프톤 관련 주였었거든요. 자, 이 구간이 고점이었어요. 원래 이 구간들이 고점이었는데, 자, 한번 이렇게 뚫고 나니까, 자, 초급등이 나옵니다. 초급등. 뭐 초급등이 나오고, 뭐 TS도 지분 가치가 있고 이제 관련주로서 이제 엮여 있는 종목이라서 이렇게 올라갔지만, 자, 쿠팡을 생각해 보세요. 쿠팡 같은 경우도 말 그대로 관련주로서만 이슈가 있었지, 이제 뭐 그 관련주들이 지분이 있어가지고 올라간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런 상승력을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한국전자인증도 맥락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슈가 있는 게 좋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여기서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다 빠졌다. 자, 이런 지지 구간을 만약에 지지를 해준다. 자, 이렇게 하더라도 이거는 충분히 내재 가치가 있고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고, 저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고, 올라가면은 매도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떨어지면 분할 매수로 접근해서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